자, 오늘의 생일 주인공 노시우를 소개합니다. 박수! 와, 그만. 야, 우리 민진이가 엄청 축하해주네. 우리 시우 이번에 열 번째 생일 맞나요?
네, 그렇습니다.
어, 우리 시우가 열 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. 우리 시우 생일 축하한다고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주도록 할게요. 자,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시작! 그렇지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노시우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! 그만! 어, 좋아요. 오, 저 뒤에 아줌마도 축하 잘해주네.
아,
아이고. 자, 우리 시우가 생일을 맞이해서 사모님이 우리 시우의 장래희망을 한번 물어볼 거예요.
아줌마.
시우의 장래희망은 뭔가요?
경찰입니다.
어, 경찰?
그렇습니다.
나중에 나쁜 놈 잡을 거예요?
네, 그렇습니다.
막 나쁜 놈이 저기 막 민진이처럼 막 몸 이따만한 사람이 있어도 잡아줄 수 있어?
네, 그렇습니다.
아, 용감하고.
현명한 시민을 경찰.
경찰은 센 것보다 용감한 게 더 중요해요. 우리 시우가 얼마나 격파를 용감하게 하는지 사모님 볼 거야. 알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자, 시우 여기 딱 쓰고 여기 왼쪽 봐. 그렇지, 그렇지. 얼마나 자신감 있는지 볼 거야. 시우 격파 준비! 그렇지. 오늘 돌려차고 턴차기로 격파해볼 거야. 알겠죠?
알겠습니다.
좋아. 이쪽 높이. 자, 한번 차봐. 돌려차기 격파 시작. 돌려차기 턴. 오, 더 세게 차야 되겠는데? 좀 더 세게 찰 수 있겠어?
네, 그렇습니다.
어, 한번 바로 해볼게요. 자, 세게.
다는 듯이.
자, 격파! 그렇지! 오, 백 점! 우리 시우! 어, 용감하게 격파도 하고 나중에 어른이 되면 용감하게 우리 착한 시민들을 지켜주는 경찰이 되길 바라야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자, 우리 시우 인사하면 큰 함성 박수 쳐줄 수 있도록 합니다. 차렷! 경례! 박수! 그렇지! 좋습니다. 들어가.